침착하라고 소환사.
편안하게 끝내주마.
천하제일 무술대회 올스타전 대망의 결승입니다.
이중 차지시켰으니까 딜교하고 리븐 스킬 빼고 빠져. 아, 탐미미도 진짜 잘해요.
탑미도 진짜 잘해요. 이런 거 보면
이러면 리븐 스킬 빠졌으니까 들어가야죠, 다시.
들어서 빠지고 치고 친다고?
한 번 더.
하지만 이번에 꿀탱탱이 와, 지금 모르겠다.
오.
진짜 모르겠다.
야, 근데 진짜 야스오는 예측이 안 되네. 리븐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야스오의 저런 창조적인 플레이는 예측이 안 됩니다. 어?
3레벨? 일단 빠집니다.
솔!
뜨고 무리 안 해요.
아파요?
3레벨 딱 무리 안 합니다.
피하고. 다시 올 수 있어요, 근데 2로. 다시 오고.
물약 아직 남아있어. 물약 아직 남아있어요.
어?
와, 근데 탐미미 선수 되게 잘 밀어붙이네요. 저마!
자. 살았어요.
저마 뺐어요.
근데 꿀탱탱이 전멸, 기폭발 쓰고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전멸로.
한 방에. 이런 식으로.
와, 꿀탱탱.
야, 꿀탱탱도 참.
따라왔어요, 따라왔어요. 단미믹은 점화가 없고, 꿀탱탱은 스펠이 두 개 다 있어.
오,
오! 아, 어? 어?
얘들아!
어? 오!
아! 이러고 다 태세한.
어? 어?
자, 일단 들어갔어요.
궁 썼어요, 궁 썼어요, 궁 썼어요? 탈진 점화로 지우고, 장막을 어떻게 쓰죠, 이거를?
탈진.
점화!
점화.
띄우고, 피하고, 와!
뛰고, 전멸! 아!
아, 그래도 이러면 야스오가 힘들어 보이죠?
그렇지!
야스오가 힘들어 보이죠?
꿀탱탱! 역시 꿀탱탱이네요.
야스오고 르블랑입니다.